소득이 없어도 대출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전업주부라면 불가능할까요? 경매로 내 집 마련을 꿈꿨는데 대출이 안 돼서 포기해야 한다면? 실제로 이런 사례가 많습니다. 대출이 거절되면 보증금을 다 날릴 수 있어요. 하지만 무직주부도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흑자경매티비 최소장입니다. 저는 실제로 경매대출 문제로 고민하는 수많은 주부들의 상담을 도와왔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십 년 경매대출 전문가에게 직접 확인한 정보를 바탕으로 해결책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경매대출이 거절되는 이유부터 무소득자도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실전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핵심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영상 끝까지 보시면 경매 초보 주부들이 경매대출에 대해 자주 하는 질문과 그에 대한 답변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보고 이해가 안 가시면 여러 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노트에 메모하며 보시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대출 승인을 높이는 핵심 정보와 대출 필요 서류까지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경매잔금 대출이란 경매 낙찰 후 잔금 마련을 위한 대출입니다. 일반 주택담보대출과는 다르게 케이비 시세가 아닌 감정가와 낙찰가를 기준으로 진행하는데요. 경매 투자 시 필수적인 자금 조달 방법입니다. 경매대출 절차와 시기를 살펴보면 첫 번째로 입찰 전 상담을 해야 됩니다. 한도 금액이 얼마나 나오는지, 금리는 얼마인지, 중도 상환 수수료나 이런 기본적인 조건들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낙찰을 받게 되면 다시 대출 상담을 받아야 됩니다. 낙찰 후 매각 결정 확정까지는 이 주의 시간이 걸리는데요. 이 이 주의 시간 동안 두세 곳의 상담사와 비교 상담 후 결정을 하면 됩니다. 세 번째는 대출 실행 및 잔금 납부를 하면 되는데요. 매각 결정 허가 확정이 난 후 약 한 달간 대금 납부 기간이 주어집니다. 경매 대출의 경우 법무사와 은행이 한 팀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법무사를 통해 대출과 소유권 이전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대출 실행과 잔금 납부를 한 다음에는 명도 후 처분을 하면 됩니다. 입찰 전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먼저 본인의 신용도 및 소득을 확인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신용등급을 확인해야 되는데요. 필수적으로 오 등급 이상은 돼야 됩니다. 신용점수를 확인하려면 카카오페이나 토스 같은 어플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하고 나이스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신용점수가 팔백오십 점 이상 된다면 대출이 수월하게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소득 금액을 파악해야 됩니다. 직장인의 경우 원천징수 영수증을 통해서 소득 금액을 파악하고 사업자나 프리랜서라면 홈택스에 찍혀있는 소득금액 증명원을 확인해야 됩니다. 자영업자의 경우 소득과 실제 신고 금액이 다를 수도 있는데요. 대출을 할 때는 홈택스에 신고되어 있는 금액을 기준으로 산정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기존에 갖고 있는 대출금을 확인해야 됩니다. 신용대출이 있거나 전세자금 대출이 있거나 생활안정자금 같은 다른 대출이 있는지도 파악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무주택인지 일 주택인지 다주택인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나는 집이 없지만 남편이 일 주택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은 일 주택자입니다. 이때의 기준은 나 자신만 보는 게 아니라 주민등록 등본상 세대 전원을 보게 되는데요. 그 부분을 잘 체크해야 됩니다. 투자자는 신용점수 관리도 필요한데요. 신용등급 점수는 팔백오십 점 이상이 되는 게 좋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신용점수가 낮다라고 하면 적어도 팔백오십 점 정도는 갖추기 위해서 신용점수 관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을 하면서 입찰 전 자금 계획을 마무리해야 되는데요. 이 경매 물건의 대출 한도 금액을 파악해놓고 내가 들어갈 입찰 금액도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확인할 때 경매대출 상담사를 통해서 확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담을 할 때는 사건 번호와 내 기대출, 신용점수, 소득금액을 전달을 하면 정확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매대출 상담사의 연락처의 경우에는 입찰 법원을 가게 되면 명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매 정보지에도 연락처가 있습니다. 자금 계획을 명확히 하지 않으면 낙찰을 받고도 대출이 나오지 않아 잔금을 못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증금이 몰수되기 때문에 꼭 입찰 전 자금 계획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간단하게 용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엘티브이는 은행에서 인정하는 담보가치입니다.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라고 했을 때 십억인 아파트의 담보대출 가능 금액은 칠억 원이 되게 되는 거죠. 주택담보대출 비율이라고 보면 됩니다. 디티아이의 경우 소득 대비 총 부채 상환 비율을 뜻합니다. 디티아이가 육십 퍼센트라고 하면 연봉이 오천만 원인 사람이 육십 퍼센트인 연간 삼천만 원까지 주택담보대출과 이자 상환 금액까지 대출이 가능하게 됩니다. 디에스엘알의 경우 모든 대출의 상환 능력을 보게 되는 건데요. 디에스엘알 사십 퍼센트라고 하면 연봉이 오천만 원인 사람은 사십 퍼센트인 연간 이천만 원까지 모든 대출 원리금을 상환할 수 있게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방공제라는 얘기도 들어봤을 텐데요. 방공제는 주택대출금에서 최우선 변제금액, 즉 소액 임차인의 금액을 차감하고 대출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방공제를 하는 이유는 경매가 들어갔을 때 주택대출금보다 최우선 변제금액의 임차인이 먼저 배당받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선, 입장에서 손해를 보기 때문에 이 금액을 먼저 빼는 것인데요. 대출금액 산정 시 방빼기를 고려하지 않기 위해 엠씨아이나 엠씨지 같은 보증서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엘티브이, 디티아이, 디에스알알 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무주택 세대주의 경우 규제지역에서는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 비규제지역에서는 칠십 퍼센트의 엘티브이를 적용받습니다. 매매사업자의 경우 규제지역에서는 삼십 퍼센트, 비규제 지역에서는 육십 퍼센트의 적용을 받습니다. 대체소득 산정표인데요. 원천징수 영수증이나 소득금액 증명원으로 소득금액을 증명할 수 없는 사람의 경우 건강보험료나 국민연금, 카드 사용 금액으로 대체소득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연봉 삼천만 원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일 년간 카드 사용액이 천사백삼십만 원 정도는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 대체소득 금액의 경우 최대 오천만 원까지만 인정을 해줍니다. 경락잔금 대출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주택담보대출이 있습니다. 주택 구입 목적의 대출이고요. 이때는 엘티브이나 디티아이, 디에스엘알 방공제 규제가 적용받습니다. 일반적인 경매 대출 형태이고요. 이때 기금대출, 디딤돌이나 보금자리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업자 대출이 있습니다. 사업자 명의로 받는 대출인데요. 개인 사업자나 법인을 대상으로 가능합니다. 사업자 대출의 경우 이자만 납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디에스알알 적용을 받지 않고 방공제 적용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매매 사업자의 경우 방공제 적용을 받습니다. 세 번째는 신탁대출이 있습니다. 신탁회사를 통한 대출인데요. 가장 높은 대출 금액이 가능합니다. 매매 사업자의 경우 감정가의 육십 퍼센트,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 중 낮은 금액의 대출 한도 금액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자만 납부 가능하고요. 신탁대출의 경우 방공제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신용도가 조금 낮아도 대출 신청이 가능하고 다주택자의 경우도 대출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탁대출은 임대를 맞추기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 매도 시에는 신탁대출이 유용합니다. 또한 높은 이자와 추가 법무 비용이 발생합니다. 마지막 기타 대출의 경우 피투피 대출이 있는데요. 사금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금리는 가장 높습니다. 대출 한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무주택자의 경우 경매 시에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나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 중 낮은 금액을, 일 주택자의 경우 감정가의 육십 퍼센트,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 중 낮은 금액을, 신탁대출의 경우는 감정가의 육십 퍼센트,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 중 낮은 금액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감정가가 일억인 물건을 팔천만 원의 낙찰을 받았다고 가정했을 때 무주택자의 경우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인 칠천만 원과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인 육천사백만 원 중에서 낙찰가가 더 저렴함으로 육천사백만 원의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 주택자나 매매사업자의 경우 감정가의 육십 퍼센트인 육천만 원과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인 육천사백만 원 중에서 육천만 원이 작은 금액이므로 육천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탁대출의 경우 감정가의 육십 퍼센트인 육천만 원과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인 칠천이백만 원 중에서 낮은 금액인 육천만 원이 대출 가능합니다. 일반 사업자의 경우 감정가의 팔십 퍼센트인 팔천만 원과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인 칠천이백만 원 중 칠천이백만 원이 낮은 금액이므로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경락잔금 대출은 일반적으로 낙찰가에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사이에서 이루어지고 감정가 대비 낙찰가가 낮을수록 대출 비율이 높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경락대출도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특수물건일 때 안 나옵니다. 예를 들어 지분경매이거나 유치권 설정 물건이거나 선순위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들어가 있는 물건의 경우 대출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소액 물건, 낙찰가 오천만 원 이하의 물건에서는 대출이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부 은행에서는 진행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는 개인 신용 문제일 때 대출이 나오지 않습니다.
신용도가 문제가 있거나 소득 증빙이 안 될 시 또는 개인 디에스엘알 한도가 꽉 찬 경우 대출이 불가합니다. 경매대출 시 필요 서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경매대출을 신청할 때 개인 서류와 소득 서류, 경매 물건 서류가 필요한데요. 개인 서류와 소득 서류는 일반 대출에서도 동일한 서류가 들어갑니다. 경매 물건 서류가 따로 필요한데요. 매각 허가 결정문과 대금 지급 기한 통지서, 등기부 등본과 감정평가서, 입찰 보증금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경매대출의 법무비용은 일반 대출보다 조금 높습니다. 조금 특수한 상황이기도 하고 대출 한도 금액에 따라서 대출의 난이도도 좀 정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감안하고 진행을 해야 됩니다. 경매 초보자가 자주 하는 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소득 없는 사람도 대출이 가능한가요?
소득이 없을 때는 국민연금이나 건강보험, 카드 사용 내역을 통해서 대체 소득으로 진행하면 가능합니다. 이때 소득 인정 금액은 최대 오천만 원까지만 가능합니다.
신용 점수에 따른 대출 승인 가능성은요?
오 등급 이상인 칠백오십 점 이상은 돼야 됩니다. 개인 회생 중인 분은 대출이 불가합니다.
다주택자도 경매잔금 대출이 가능한가요?
아, 가능하지만 한도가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매사업자나 신탁대출을 통해 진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반 대출과 신탁대출의 차이점은 뭐죠?
신탁대출은 소유권을 신탁회사로 변경하는 것입니다. 대출 한도가 높고 다주택자의 경우 추천드리지만 임대 시에 신탁등기는 임차인이 꺼려하기 때문에 단기 매도 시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경매 물건별 대출 한도가 다른 이유는 뭐죠?
감정가나 낙찰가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대출 신청이 신용점수에 미치는 영향이 있나요?
단순 대출 문의만으로는 신용점수 영향이 없습니다. 여러 은행 동시 신청할 때는 일시적인 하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출이 실행 후 정산 상환 시 점수가 오히려 상승하기도 합니다.
경매 대출은 어느 은행 가서 상담받나요?
경매잔금 대출은 특정 지정에서만 취급합니다. 법원 경매 입찰장에서 대출 상담사 명함을 통해서 지역별로 문의하는 게 좋습니다.
두세 채 낙찰받고 월세 받고 싶은데 어떤 대출이 좋을까요?
이때는 매매사업자 대출을 추천합니다. 사업자 대출은 이자만 납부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만약 대출이 많이 필요하다면 신탁대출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신탁대출은 임차인의 보증금 보호가 되지 않기 때문에 보증금을 아주 소액만 받을 수 있습니다. 경매잔금 대출은 경매 낙찰자의 중요한 자금 조달 수단입니다. 엘티브이나 디에스엘알, 디티아이 같은 기본적인 용어와 대출 조건에 대한 공부가 필요한데요. 대출 시기나 금액, 조건을 내 상황에 맞게 전략적으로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매매사업자 대출이나 신탁대출의 개념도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경매대출의 이해는 경매투자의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경매대출을 잘 아는 사람일수록 경매투자에 훨씬 유리합니다. 아, 여러분, 대출 레버리지는 신중하게 활용해야 됩니다. 무분별한 투자는 지양해야 되는데요. 경매대출 정확한 공부를 통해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작은 금액이라도 계속 투자금을 늘려나가는 투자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경매 잔금 대출에 대해 정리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을 잘 활용하면 대출 때문에 낙찰을 포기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정보만 알고 있는 것과 실제로 행동하는 것은 다릅니다. 여러분, 이제 대출 정보는 충분히 얻으셨으니 중요한 건 실행입니다. 망설이면 기회는 다른 사람에게 넘어갑니다. 지금 당장 경매에 한 걸음 다가가세요. 그리고 경매잔금 대출의 궁금증이 해결됐다면 이제 경매 초보자도 혼자 경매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야겠죠? 삼십 분 만에 경매 투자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채널에는 여러분과 같은 고민을 가진 다른 주부, 싱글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같은 목표를 향해 가고 있으니 언제든 함께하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흑자 경매합시다. 바이바이.